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직장인분들, 어, 일을 하고 계신 사회인분들, 음, 같은 직장 내에서 혹은 같은 일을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나는 어떤 이미지로 보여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인보다 지위가 높은 상사, 그리고 본인과 같은 동기, 동료, 그리고 본인보다 후배, 이렇게 어, 세 부류로 나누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네 장의 왕 카드 나와 있습니다. 어, 아, 막대기의 왕, 펜타클의 왕, 컵의 왕, 검의 왕. 음, 의미는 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이미지 보시고 끌리는 카드가 있으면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간 오 초 드릴게요. 예, 그럼 막대기의 왕부터 시작할게요. 예, 그럼 막대기의 왕 선택하신 분들 카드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본인보다 선배, 상사, 본인보다 윗사람들이 보고 있는 우리 막대기의 왕 선택하신 분에 대한 이미지인데요. 어, 우선 <laughs> 사무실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빛이 나는 사람, 음, 분위기 메이커, 어, 또 뭐 일도 잘하세요. 밝고 명랑하고 어, 이렇게 막 축, 이렇게 조용하고 우울하고 그렇게 보이지도 않고요. 밝고 정말 천진난만하고 우선 성격적으로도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게 보고 계시고요. 일은 일대로 또 너무 잘합니다. 막 맡겨만 놓으면 전문가 수준으로 착착착 해내는 그런 직원으로 보고 계시네요. 어, 한 명쯤 사무실에 꼭 있어야 할 직원. 음, 그런 수준으로까지 보고 <laughs> 계십니다. 네. 이번에는요, 어, 동료분들, 동기분들이 보고 있는 우리 막대기의 왕 선택하신 분. 와, 똑같은 카드가 나왔네요. 어, 똑같이 광대 카드가 나왔어요. <laughs> 성격이 엄청 밝으신가 봅니다. 우리 막대기의 왕 선택하신 분들. 음, 우울한 거 뭐 절대 남한테 보여주지 않고 공과 사는 딱 구분하시는 분인가 봐요. 어, 성격이 아주 좋고요. 명랑하고 천진난만, 음, 음, 그렇게 보고 계시고요. 일은 또, 어, 좀 힘들어도, 힘들어도 그걸 그냥 묵묵히 다 해내는 뭐 정말 듬직한 동기, 동료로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일이 조금 힘들면 도와줄 법, 도와줄 사람도 있는데요. 사실 주위에 있는데 우리 요 막대기의 왕 선택하신 분께서는, 어, 본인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굳이 남한테 맡기지 않고 본인이 다 해내시는 것 같아요. 어, 그런 이미지로 지금 동기분들이 그렇게 보고 계십니다. 음, 성격은 좋지만 너무 일을 도맡아서 하는 그런 이미지로 보고 계시네요. 음, 그럼 이제 후배분들이 보는, 후배가 보는 우리 막대기의 왕 선택하신 분. 아우, 진짜 <laughs> 성격은 좋으신가 봅니다. 같이 있으면 즐거운 선배, 같이 일하면 즐거운 선배. 그리고 후배들이 보기에는 정말, 어, 일도 빨리 하고 하나 일을 해놓고 또 할 일 없나 찾아보는 정말 부지런한 선배. 음, 그리고 또, 어, 이것도 괜찮은 이미지인데요. 어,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보면 다 알려줄 것 같은 선배. 음. 음. 와, 일도 잘하시고, 어, 성격도 좋고, 지금 뭐, 뭐, 상사, 동기, 그리고 이제 후배분들이 다 그런 식의 공통점을 가지고 보고 계시네요. 어, <laughs> 우리 막대기의 왕 선택하신 분들 정말 이제 사회생활 상당히 잘하시는 분 같은데요. 어, 지금도 좋지만 카드가 나쁘게 나온 게 없고 다 좋지만, 어, 조금 이제 뭐 더 즐거운 회사 생활을 하려면 어떤 게 필요할까? 조언 카드 한번 볼게요. 어우, 지금 해오던 대로 쭉 하시랍니다. <laughs> 멈추지 말고요. 지금 해오시던 대로 그대로. 음, 와, 카드가 뭐 상당히 좋게 나왔고요. 어, 정말 사무실에 한 명쯤은 꼭 필요한 직원이자 선배이자 동기. 한 줄로 딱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막대기의 왕 선택하신 분들은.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펜타클의 왕 선택하신 분들, 어, 우리 펜타클의 왕 선택하신 분들보다 어, 윗사람, 상사, 선배들이 보고 있는 어, 나의 모습은 어떠한가 한번 카드로 살펴볼게요. 우선은 아, 너무 조금 사회생활, 회사생활이 조금 피곤하신가요? 조금 항상 지쳐있네, 저 친구는. 요런 이미지로 조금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어, 근데 또 이제 어, 공과 사는 구분을 탁탁 하세요. 일할 때는 정말 일도 너무 열심히 하시고, 어, 그러니까, 음, 조금 우울, 그러니까 피곤할 때와 피곤하지 않을 때 그 갭이 조금 큰 <laughs> 직원으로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피곤하지 않을 때는요, 정말 일을 착착착 잘하세요. 뭐 정말 주어진 일보다도 더 찾아서 더 하시고요. 그 성과도 상당히 좋게 내는 직원으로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울할 때는, 조금 기분이 처질 때는 조금 말 걸기조차 조금 어려운 어, 그런 직원으로 <laughs> 보고 계시네요. 네. 음, 아, 네. 그래도 뭐 일할 때 일에 지장을 주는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어, 일을 하면 그 성과는 본인이 이렇게 축 처져 있으면 안 돼 라는 생각은 또 갖고 계셔서 공과 사는 구분해서 일은 좀 하시는데요. 그 분위기 자체가 조금, 어, 좀 이제 조금, 어, 처져 있을 때와 조금 이제 또 기분 좋을 때가 조금 갭이 있는 부하, 이게 직원으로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어, 동기분들, 동료분들이 보고 계신 우리 펜타클의 왕 선택하신 분.
어우. 우선 일은 잘하십니다. 확실히 일은 잘하시고요. 어, 똑부러지게 하는 어, 동기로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저기 기준이 조금 높으신 분이신가 봐요. 본인의 기준, 그 기준에 맞게 일을 깔끔히 처리하시는, 어, 처리하는 동료로 보고 있고요. 어, 그런데 또 살짝 어, 아까 그 상사들이 생각하는 이미지처럼 살짝, 살짝 조금 스트레스 받는 그런 피곤해, 피곤한 감이 좀 있는 직원으로 봤는데요. 요 친구분들도, 동료분들도 살짝 이 친구가 일을 할 때는 열심히 잘 하는데 일이 주어지지 않거나 그럴 땐 가끔, 가끔 이제 무기력해 보이는 그런 이미지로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음, 이번엔 그러면 후배들이 보는 우리 펜타클의 왕 선택하신 분 이미지는 어, 같은 카드가 나왔어요. 어, 후배들이 보기에도 <laughs> 우리 펜타클의 왕 선택하신 분은 일은 똑부러지게 하십니다. 정말 정말 똑부러지게 공과 사 탁 구분해서 일은 똑부러지게 하시고요. 대, 그리고 엄청 능력 있는 선배로 보고 있습니다. 성격도 좋고 능력 있고 또 후배들한테는 인기가 많으신 것 같네요. 어, 뭐, 어, 분위기 메이커, 음, 분위기 메이커에 뭐, 어, 후배들과의 커뮤니케이션 이렇게 능력도 되게 뛰어라, 뛰, 뛰어나시고요. 네, 후배들한테는 참 인기가 많은 선배, 뭐 피곤한 감 전혀 느낄 수 없고요. 후배들이 보기에는요, 항상 우리들한테 친절하고, 어, 또 일도 잘하는 멋진 선배로 보고 계십니다. 네, 음, 음. <laughs> 네, 상사분들하고 동료분들이 보기에는 조금 피곤한 것 같은데요. 피곤한 감이 있는 것 같은데요. 또 우리 후배분들한테는 엄청 잘해주시나 봅니다. 네. 네, 그러면 요 회사 생활, 직장 생활을 조금 더 잘하려면 어떤 점이 더 필요할까? 조언 카드 한번 볼게요. 오, 너무 피곤해하지 마시고요. 우울해하지 마시고요. 어, 후배들이 보기에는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 스타처럼 <laughs> 보이니까요. 어, 그런데 조금 역시나 이제 물, 음, 스타 카드는 조금 우울감이 있는 카드예요. 어, 여기서 지금 상사나 동료분들이 보기에 조금 지쳐있는 모습이 간혹 비춰지는 걸로 봐서는 조금 그거는 본인께서도 조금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막 피곤한데 힘든데 일부러 밝은 척해라 이런 건 아니지만요. 피곤해도 피곤한 척 할 수 없는 게 사회생활이잖아요. 어, 사회생활의 어려운 점이 그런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음, 그래도 본인은 이렇게 밝게 봐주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리고 사실 본인은 이 펜타클의 왕 선택하신 분은 하나도 안 피곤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주위에서 보여지는 이미지는 좀 피곤해 보여, 어, 저 사람 되게 피곤해 보인다라고 그런 이미지로 보여질 수도 있으니까요. 그거 조금만, 어, 신경 쓰셔서, 음, 신경 쓰셔서 주의하시면 조금 더 재미난, 조금 더 즐거운, 어, 사회생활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컵의 왕 선택하신 분들, 본인보다 윗사람, 선배, 상사들이 보는 본인의 이미지는 어떠한지 카드 한번 살펴볼게요. 음, 우선 어, 성격적으로는요, 밝고 명랑하고 아주 좋게 보고 계십니다. 일을 뭐 하나 시키면 어, 빼내지, 그러니까 이렇게 빼지 않고요. 본인이 이제 하려고, 잘 모르더라도 우선 맡아서 물어보는 한이 있더라도 본인이 하려고 하는 적극적인 태도를 가진 직원으로 보고 계시고요. 또 그리고 의사소통, 음, 말이 잘 통하는 후배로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본인이 비록 상사고 선배이기는 하지만, 아, 이 친구에게는 왠지 고민 상담이 하고 싶어져. 뭐 이 친구한테는 이런 거 말하면 다 들어줄 것 같아. 이런 식으로까지 생각하고 계세요. 그런 이미지로 보고 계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우선 이제 공과 사를 딱 구분할 줄 아는 후배, 어, 그렇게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일을 맡겼을 때요, 어느 거 하나에 치우치지 않고요. 딱 정말 본인이 딱 조절을 잘해서 일을 처리하는 아주 우수한 직원으로 <laughs> 보고 계십니다. 네, 음, 아주 좋습니다. <laughs> 이제 그러면 동기들이 생각하는, 동기들이 보고 있는 우리 컵의 왕 선택하신 분의 이미지 한번 볼게요.
음, 역시 뭐 그렇게는 나왔어요. 우선 이 친구에게는 뭐든지 말을 해도 다 들어줄 것 같다. 그리고 모르, 모르는 게 있으면 이 친구에게 물어보면 다 알려줄 것 같다. 라는 이미지도 있고요. 어, 정말 이 친구는 근데 본인의 이야기는 별로 남들에게 하지 않는 비밀, 신비주의 <laughs> 살짝 그런 것, 그런 느낌으로도 보고 계십니다. 그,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동기분들이, 그 사무실 내에서 동기분들이, 아, 저 친구는 자기 고민은 얘기를 안 하네? 음, 조금 피곤해 보이는 감이 있는데 무슨 일이 있나? 라고 궁금해는 하는데 친구들이나 동기들이 직접 물어볼 것 같진 않아요. 음, 음, 우선 일, 직업적으로는 뭐든지 물어보면 정말 잘 얘기해 줄 것 같은데 개인사는 솔직히 조금 물어보기 어, 조금 꺼려지는 동료, 동기? 음, 조금 피곤해 보이는 그런 감이 가끔 나타나, 나타나나 봅니다. 친구들이 보기에, 동료분들이 보기에 그렇게 느끼시는 것 같은데요. 그럴 때는 조금 의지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친구들에게. <laughs> 이제 후배들이 보는 우리 컵의 왕 선택하신 분. 어우, 어, 정말 정말 성격 좋은 선배로 보고 있습니다. 성격 좋지, 일 잘하지, 뭐 일 잘 해내지, 빠르지, 뭘 시켜도 빠르지, 일 잘하지, 그리고 뭐 하나를 끝내고 또 다른 거 할 거 없나 찾는 거. 그리고 후배들이 보기에 정말 나도 저 선배처럼 저렇게 돼야 되겠다. 정말 훌륭한 본보기가 되고 있는 선배로 어, 그렇게 보고 계십니다. 우선 뭐 사무실 내에서 분위기 메이커는 정말 어, 다른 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 것 같고요. 정말 분위기 좋게. 음. 어, 그리고 일도 잘 하시네요. 음. 정말 이 선배는 모르는 게 없을 것 같아. 어, 요거 물어보면 이것도 다 알려줄 것 같아. 요런 식으로 생각하고 계십니다. 후배들이 보기에는 그런 이미지신 것 같아요. 음, 음, 회사 생활이 딱히 지금 뭐, 어, 보여지는 전체적으로 남들이 바라보는 이미지로 봤을 때는 그렇게, 어, 힘들, 음, 조금 뭐 힘든 거, 힘든 점은 보이지 않지만요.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조언점 한번 볼게요. 어우, 아낌없이 아, 알려주래요. <laughs> 아낌없이 알려주고요. 뭐 부탁받은 게 있으면 본인이 할 수 있는 한에서는, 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지금까지도 그렇게 해오신 것 같지만, 음, 어, 지금까지도 뭐 물어보면 다 대답도 해주고 알려주고 일도 정말 다 본인께서 스스로 잘 알아서 해오셨지만, 해오시고 계신 것 같지만요. 어, 음, 그거를 더, 아, 피곤해, 이제 그만하고 싶어 라는 생각보다는, 어, 알, 알려줄 수 있는 거는 아낌없이 알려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번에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검의 왕 선택해 주신 분들, 본인보다 윗사람, 선배 혹은 뭐 상사 분들이 보고 계시는 어, 나의 이미지는 어떠한가 카드 한번 볼게요. 우선 어, 일은 잘하십니다. 뭐 정말 눈에 보이는 성과를 바로바로 갖고 오는 후배 혹은 직원으로 생각하고 계시고요. 또 이제 똑부러지는 똑순이로 보고 계십니다. 일, 일할 땐 정말 공과사를 딱 구분을 해서 일을 정말 어, 정말 매정할 정도로 일을 탁 잘하시는 분으로 보고 계신데요. 가끔 보여지는 이미지는 어, 조금 무기력해 보이는 이미지도 살짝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무실 내에서. 그렇게 막 지금 카드 전체적으로 조금 그렇게 활동성이 있는 카드는 나오지 않았어요. 이 친구는 정말 조용히 자기 일을 잘 알아서 효과를 극대화, 뭐, 저기 능률을 극대화하는 우리 직원으로 이렇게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음. 이제 그러면 동료들이 보는 나의 이미지는 음, 비슷한 검의 여왕과 검의 왕 카드가 나왔어요. 할 일은 정말 잘 하십니다. 그러나 조금 매정하게 <laughs> 조금 이제 정말 조용하신 성격의 분이신가 봐요. 우리 검의 왕 선택하신 분들은 이렇게 막 활동적이지는 않고요. 맡은 임, 맡, 주어진 어, 본인이 해야 할 일은 어, 정말 묵묵히 해내는 그런 분으로 보이세요. 게다가 이렇게, 이렇게 뭐 보이는 성과도 아까 잘 각, 이렇게, 음? 이렇게 보이는 성과가 특히나 눈에 보이는 성과를 어, 가져오는 직원으로 보고 있는데요. 여기 동기들이 보기에도 정말 하는 일 빠르고 빠르고 잘하고 막힘없이 잘하고 예, 그런데 아까 위에서도 보였지만 상사가 보기에도 약간 조금 피곤해하는 감이 있는, 때로는 피곤한 감이 있는 그런 이미지로 보였다고 제가 지금 말씀드렸는데요. 동기분들이 보기에도 좀 그런 것 같아요. 일도 잘하고 그런데 이제 너무나 조용하고 하다 보니까 이 친구가 피곤한 건지 아니면 기분이 안 좋은 건지, 기분이 좋은데 좋아도 저러고 있는 건지 <laughs> 살짝 이제 동기분들도 살짝 그게 이제 긴가민가 하는 그런, 음, 성격의 소유자로 친구들은 보고, 동기들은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지만 일 잘하고요. 어, 능률적으로 일 잘하는 동기로는 보고 있습니다. 아는 것도 많다고 알고, 음, 그렇게 보고 있네요. 아는 것도 많고. 음. 네, 그럼 이제 후배들이 보는 이미지는, 아, 후배, 후배들이 보는 이미지는, 어, 더 오히려 발, 더 밝아요. 음, 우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똑같이 그렇게 나오는데요. 모르는 게 있으면 이 사람한테 물어보면 또 알려줄 것 같은 선배. 다 알려줄 것 같은 선배. <laughs> 그리고요, 어, 후배들 이야기를 많이 잘 들어줄 것 같은 선배. 음. 후배들에게는 되게 친절하고 따뜻하고요. 막 격려의 말, 뭐 응원의 말 이런 것도 잘 해주고요. 정말 뭐 밥도 좀 잘 사주는, 음, 그런 선배이신가 봅니다. 어, 후배들에게 보여지는 이미지하고요, 동기하고 이 상사에게 보여지는 이미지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여기서는 막 정말 피곤한 이미지가 하나씩 다 나왔거든요. 피곤해 보이는. 근데 여기 우리 후배들이 보는 이미지는요, 뭐 그냥 정말 음, 발랄, 발랄하고 명랑하고 발랄한 그런, 어, 선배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막 정말 고민 상담하면 다 들어줄 것 같고, 모르는 거 물어보면 또 친절하게 다 알려주고, 어, 정말 좋은, 좋은, 우리가 후배들이 가까이 할 수 있는 선배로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음, 지금은 요렇게 보여지고 있는, 아, 이미지적으로는 본, 어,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사회생활인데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할 수 있는지 조언카드 한번 볼게요. 아, 컵의 왕 나왔어요. 어, 여, 역시, 어, 본인의 감정을 좀 표현하시래요. 본인도 이렇게 상사나 동료들에게도요. 이렇게 본인의 감정을 조금 더 표현하시면 더 즐거운 회사 생활이 될 것 같아요. 네, 후배들에게만 너무 친절하지 마시고요. 그 친절 조금만 더, 조금만 <laughs> 상사하고 저기 동기분들에게도 신경 써주시면 더 즐거운 사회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